아니, 도영이가 항상 얘기하거든요. 뭐 10년 뒤에 절친일 거라 라는 얘기를 하는데 지금부터 절친
친해지길 바래.
뭔데요?
제가 그 빵 먹고 싶어서 잠깐 옷 갈아입고 왔는데 그 빵을 숨기고 자기네들끼리 다 먹었다는 거예요.
응, 그래서 형 뭐라 그랬지?
어?
그래서 형이 뭐라 그랬지? <laughs>
여기까지 여기 방송 불가.
그래서 제가 숨겨놨다가 그 다시 딱 꺼내줬는데 얼마나 행복한 미소를 보이면서 <laughs> 가져오라고 하던지.
바로
아니요, 그때 내가 그 얘기했잖아요. 역시 도영이밖에 없다라고 얘기를 했잖아요.
올해 생일을 가장 먼저 축하해준 건 태용이 형이거든요. 태용이 형이 미국을 갔잖아요. 근데 31일이 되는 새벽, 그러니까 생일하고는 하루도 넘게 차이 나는 새벽에 자고 일어났는데 카톡이 와 있는 거예요. 메신저가 와 있는 거예요. 생일 축하해 동영 막 이러면서 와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일어나가지고 고마워 막 이렇게 하긴 했어요. 근데 참 이 형은 생일 축하도 자기답게 한다라고 생각했어요. 무슨 하루도 전에, 오기도 전에 갑자기 생일 축하를 하니까. 그래서 참 이 형도 좀 자기답게 생일 축하한다라고 생각했어요. 근데 <clears throat> 그 LA 시간이 궁금해서 LA 시간을 봤는데 심지어 거기는 30일인 거예요. 이틀 전에. 그래서 아, 이 형 진짜 생각나서 그냥 한 거구나 라고 생각했어요. 되게 웃기죠?
정확히 얘기하면은 태용 형이 저에게 맥주를 제안했지만 제가 약을 먹고 있기 때문에.
태용이 형이 맥주를 제안했다고요? 말도 안 돼!
나도 그러고 싶을 때가 있어.
와, 이런 날이 다 오네. 와, 대박이다.
개인적으로다가
저는 개인적으로다가 태용이 형의 옷! 저는 뮤직비디오 찍을 때부터 이 옷이 너무 좋아가지고 등도 찍고 앞도 찍고.
혹시 아, 진짜?
아니, 태용이 형 솔직히 이거는 태용이 형밖에 못 입는다고 생각해 나는.
진짜 이만 입은 진짜 태용이가 짱이야.
진짜 아니 뭘 그러니까 얼굴이 제일 화려하기 때문에 가능한 옷이라고 생각해요. 드디어 내일 제가 제일 좋아하는 태용이 형의 옷을 볼 수 있는 건가요?
그리고 도영아,
어?
형 달고나 커피 해줘.
아니, 그런 거 안 하기로 했어.
왜?
힘들어.
왜?
아니야, 진짜 달고나 커피 해볼까?
자신 있어?
그럼 난 재료만 준비하고 너가 줘.
내가 가서 달고나 커피도 좀 만들어줘.
빨리 가서 달고나 커피 해줘.
야, 언제까지 달고나 커피 얘기할 거야?
하지 마.
그냥 달고나를 사자. 야, 행복해지기 1단계 이러면서 밥 먹고 눕기 이러면서 눕는데 너무 행복한 거야.
아, 왜 아무 말도 안 했잖아. 아, 진짜 아무것도 안 했잖아. 아니, 왜 그래.
안돼 안돼.
이거 제발 태용이 형이랑 옆에만 앉게 해주세요.
이거 짱.
먹을래요? 아 제발 태용이 형이랑
카드 진짜 많아.
지금쯤 꽝이
나야 나?
한 번에. 가위바위보 해요.
가위바위보 해요.
아, 나 근데 잔이 형이 키가 너무 큰데?
그래, 그럼 내가 해줄게.
나 솔직히 몰라.
내가 해줄게. 너 어느 쪽으로 돌아와? 왼쪽.
오늘 좀 좋아지려 해.
아, 잠깐만. 아니 아니 원상이야. 오케이.
왔어? 기사에 시진이한테.
안녕하세요. 김동영입니다. 네, 지금은 김동영입니다. 빠염.
아, 어디가? <laughs> 도영 갔어. 아, 도영이 거 보자고요? 도영이 거 보기 싫은데. 도영이 거 보기 싫은데.
음악도 대고. 너무 좋아. 어떻게 어떻게 네가 너무 예뻐. 어떻게 어떻게 나랑 만나볼래. 어떻게 생각해? 잔말 말고 말해. 좋다고 좋다고.
잠깐만. 아우, 못 볼 걸 본 것 같아. 아우. 아, 정화해야겠다, 정화. 정화는 역시 재현이지.
와, 대박.
음악 어때요? 하나, 둘, 셋. 네가 너무 좋아. 어떡해 어떡해 네가 너무 예뻐. 어떡해 어떡해 나랑 만나볼래. 어떻게 생각해? 잔말 말고 말해. 좋다고 좋다고.
이 형은 너무 안 귀엽다. 이 형은 너무 안 귀엽다. 너무 안 귀엽다.
그래서 제가 막 도영이한테 백현이 형 막 얘기 막 하면은 도영이가 막 질투해요. 어 그래. 어 좋겠네. <laughs> 어제도 그래서 백현이 형 만났을 때 도영이가 아 태용이 형이 형 얘기밖에 안 해요. 태용 진짜 좋아해요. <laughs> 우리 도영이는 진짜 최고의 동생이에요. 도영이처럼 챙겨주는 사람이 없어요, 사실. 도영이 같은 베프는 살면서 찾기 힘들지.
다들 박수 도영이한테. 도영이가 질투해요. 백현이 형 얘기 그만해요. 너무 좋아요. 질투하는 도영이를 바라볼 땐 너무 좋아요. 너무 즐거워요. 도영이가 질투하는 게 내 인생의 낙이야.
도영이가 시즈니보다 건불류래. 도영이 안 되겠네. 도영이 말을 너무 함부로 했네. 도영이가 돌이킬 수 없는 말을 해버렸군. 도영이가 못됐네. 도영이 제가 가서 혼낼게요. 안 되겠네. 도영이 어떻게 혼낼까요? 1번 뽀뽀, 2번 hug, 3번 머리 쓰담쓰담, 4번 엉덩이 팡팡. 골라주세요. 4번 엉덩이 빵빵. 다 하자고요? 뽀뽀 hug, 5번 나쁜 짓. 5번 나쁜 짓 누구야? 아이디 일로와. <laughs> 다 도영이가 싫어하는 거여서 인증샷은 살짝 무리일 수도 있어요. 김 과장 섹시 댄스 얌양송 한 번 더 하기 어때? 너무 어려워. 도영이 절대 안 할걸요? 인증샷 어떡해. 아, 일이 커지는데. 5번 지금 전화로 혼낸다. 전화는 안 돼요. 잘 수도 있어요.
앞으로 용영이 하세요. 지금 이 방은 용영이 방입니까? 입니다.
이거 어제?